반갑습니다, 여러분. 나는 부자 자연인이다 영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농기계 판매 대리점 및 수리점 대표님의 흔한 부자 취미 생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북 청송 시골 마을에서 바이크 취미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를 소박하게 두 대 가지고 계셨어요. 오늘도 저의 초보 농사꾼 스토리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마 귀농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농기계가 갑자기 고장나면 매우 난감합니다. 특히 농번기인 9월달은 농기계 대리점 대표님은 농기계 고장 수리 때문에 전화가 불통입니다. 어쩔 수 없이 청송까지 편도 약 3시간 걸려 저희가 수리 맡긴 무인 예초기를 직접 찾으러 갔습니다. 농기계 대리점은 규모가 매우 크고 정말 다양한 농기계가 많았어요. 이 농기계는 사람이 리프트에 탑승하여 높은 곳에서 작업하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최고 높이는 2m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저희 농장에 소나무 전지 작업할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퀴 또한 궤도형으로 비탈길도 잘 올라갈 수 있게 설계되어 있네요. 양쪽 사이드의 확장도 가능해 2인 이상이 탑승하여 높은 나무에서 전지 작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전지 작업 후 나무가지나 무거운 짐도 싣고 나를 수가 있을 것 같아 마음에 들어요. 무인 제초기 할부금 다 갚으면 하나 구입해야겠어요. 아니 잠깐만요. Oh my God. 농기계 대리점 안에 보물 창고가 있네요. 농기계 대리점 대표님은 바이크 취미 활동을 한다고 하네요. 바이크 중에도 상남자들이 타는 할리데이비슨 구경 한번 해볼게요. 저는 바이크 세계를 잘 모르지만 가격은 옵션을 제외한 오토바이만 약 8천만원대라고 하네요. 웬만한 외제차 한 대 가격인데 이 할리데이비슨 바이크가 무려 두 대나 있었습니다. 이 화려한 녀석은 할리데이비슨 105주년 기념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하네요. 이 괴물 같은 바이크의 엔진 소리 한번 감상하시죠.
어떻게, 와, 시동 한번 <laughs> 혹시 걸어. 우와, 와, 와, 와.
영상보다 실제로 들을 당시에는 천둥번개 소리처럼 들렸어요. 키로수는 약 7만 키로 타셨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녀석의 외관도 멋있지만 105주년 마크가 곳곳에 있는데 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거 나밖에 없는 거야 이런 느낌의 소장 욕구와 소장 만족도가 엄청 높을 듯해요. 105주년 기념 가죽 시트, 엔진 다 순정이라고 하네요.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라는 명언이 절로 떠올랐어요. 삐까번쩍한 외관만 봐도 주인이 애지중지 관리하시는 게 느껴집니다. 이 녀석은 105주년과 비교하면 계기판이 좀 더 현대적으로 바뀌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주행 중에 갑자기 내리는 소나기를 감지하고 미리 알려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네요. 이 녀석의 엔진 소리도 궁금하네요.
한번 들어보시죠.
와, 저거랑 소리 다르다, 근데. 확실히. 와.
두 녀석의 엔진 소리를 직접 들어보니 105주년이 좀 더 터프한 소리를 내고 심장이 요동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발을 딛는 은색 발판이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으나 옵션으로 전부 돈 그 자체라고 하네요. 이 등받이도 옵션 사항이라니 돈 덩어리네요. 이 부분도 추가 옵션이라네요. 이것도 돈, 저것도 돈. 길 가다가 할리데이비슨 타시는 분들을 종종 보곤 하는데 정말 엄청난 취미생활이라는 것을 새삼 배웠어요. 할리데이비슨 실물을 보시면 매력에 푹 빠질 수밖에 없겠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농장 관련 이야기 영상 계속 업로드 할 텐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